네, 카타나 얻으러 갈라고요 이제. 도끼. 어, 뭐야 저거? 부리부리 봤어?
뭐지? 방금 뭐야? 나무 왜 쓰러져?
오오오 오.
뭐야?
와, 누구야?
와, 어떡해!
와, 뭐야? 와!
내가 의자에 앉으시오. 내가 얘기를 해주지.
오케이 오케이, 뭔가 좀 구미가 당기는 이야기인가 보지. 음, 좋아. 어디 한번 들어보도록 하지. 그래, 한번 얘기.
내가 아까 카타나를 발견했다고.
카타나? 봤었어?
응?
어.
응? 어, 깜짝이야. 뭔 소리야?
뭐 아니야 아니야. 원이 원이
얘기하고 있잖아! 얘기하고 있잖아! 저락 가자!
뭐야?
가!
갔어 갔어 갔어.
게다가 게다가 우리가 라이터만 있잖아요.
어 어.
라이터 또는 횃불을 가지고 있잖아.
저, 저 저기 저기.
아씨, 넌, 너, 너네도, 너, 너네도 들어왔어?
아니 씨.
어, 내 말 좀 들어봐.
니도 들을래? 니도 들을래?
너네 들을래? 오케이, 오케이. 내가 여기, 여기 있다가 캠프파이어 좀 크게 좀 내가.
아, 그럼 난 나 좀 앉아 있겠어.
나 잘 들어.
그러면은 그러면 잠깐만, 나 좀 확실하게 듣기 위해서 술 좀 마시고. 좋아, 술 마시면서 저 얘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지.
너네 나 때리면 이거 도끼 니네 얼굴로 날아간다. 날아간다고!
아씨. 어, 온다 온다. 그대로 너 뭐야?
이런 쌍!
나 backstep 봐. 쌍! 음.
이것들이 단체로 정신 나갔네.
쌍! 이 자식들이 쌍! 태워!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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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불에 불에! 불에 불에!
어! 나 산채로 잡아먹기 싫어.
아니야, 살렸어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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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나 지금 얘기 좀 갖고 왔다고 이것들아. 안 되겠다. 안 되겠다.
죽여 죽여 죽여. 안 되겠어.
안 돼, 안 되겠다.
아,
그, 그, 아,
아, 아, 아. 왜 그래? 아, 안 돼! 또 죽었어.
산채로 먹이긴 싫어.
아, 미치겠네. 여기 너무 많은데 진짜. 이게 한두 명이 아니야. 아직 괜찮아 피? 아!
예.
나 좀 위험하거든. 잠깐만. 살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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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렸어. 아씨.
집안으로 우리 잡시다. 우리 자갖고, 우리 자갖고.
자도 될까 여기서? <laughs> 구멍 뻥 뚫려 있는데?
아, 어, 아.
미치겠네 진짜. 자꾸 죽으면 나보고 어떡하라고. 여기 한두 명만 있는 게 아니란 말이야. 아지 뭐 카타나 얘기했다 갑자기. <laughs> 어딨어? 보리뭐 어딨어?
나 끌려간다. 나 끌려간다. 나 끌려간다. <laughs> 나 끌려간다. 살려줘. 나 끌려가.
살려주세요.
나, 나 끌려간다.
<laughs> 안돼!
나 끌려간다. 나 끌려.
아, 하! 하! 어딨어? 부리부리 어딨어?
나 끌려.
죽었어? 안돼! 불병제!
오빠, 내 템. 아,
아, 하늘도 무심해라, 씨.
너무한 거 아니야. 카타나 얘기했다가 왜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?
이 갓나 새끼. 내가 불병제.
내가 뭘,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냐? 내가 <laughs> 아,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냐? 왜 그래?
제가 카타나 얘기 마저 듣지도 못했는데.
어, 아이템 다 찾았다.
미치겠구만. 어, 뭐야, 누구세요?
네. 안녕하세요. 그 죽은 사람의 사촌입니다.
아니, 이럴 수가. 사촌이 빡빡이었단 말이야?
<laughs>
오마에 생긴 것 좀 봐.
제 인도에 제 인도에 살고 있던 제 친척은 어디 갔습니까?
빡빡이 친구가 왔어. 죽었습니다.
<laughs> 일단 우리 자, 자야겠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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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지금 이제 괜찮아. 얘기해줘. 그거 아까 얘기했던 거. 그 본인, 본인, 본인 사촌이 <laughs> 죽으면서까지 말 못했던 그거 듣고 싶소.
일단은 내 사촌의 이름은 이제 파블로. 내 사촌의 이름은 파블로였어.
파블로?
내 yes.
불병제 아니었어?
아, 저리 안 가자! 제 사촌의 복수 이 쌍놈 새끼. 뜨겁지 쌍놈 새끼. 아니,
얘 아직 안 죽었다. 얘 아직 안 죽었다. 고추를 이 자식아.
쌍. 그 터트려줄게 내가. 쌍.
잡았어, 잡았어.
쌍.
불 이거 다시 켜야 되는데 불 어딨지? 됐다.
여기.
아니야, 그거 꺼진 불이야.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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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
사촌! 아니, 사촌 맞아.
아!
아, 미안해. 안돼, 사촌! 안돼, 사촌 맞아 죽다니. 그의 사촌 맞아 죽다니. 미안하오, 불병제. 내가 죽여버렸어. 내가 죽여버렸어. 불병제 미안하오. 내가 그 사촌을 죽여버렸어. 오늘 밤은 <clears throat> 너무 처절한 하루였어. 나의 나의 영혼의 파트너 불, 불병제가 죽질 않나. 불병제의 이야기를 하러 사촌마저 죽어버렸어. 대체 그 이야기가 뭐길래 다들 이렇게 이야기하기를 꺼리는 거지?
안 된다! 저리 가! <laughs> 나 좀 살려. 어,
이거 스물한 개나 필요하네? 엄청 많이 필요하잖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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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음. 어, 저 누구지? 저기요! 누구십니까?
어,
어? 불병제?
어, 어,
불병제!
내가 살아 돌아왔다.
살아있었어?
내가 살아 돌아왔다.
살아있었어! 불병제!
내가 내가 살아 돌아왔어.
살아있었어! 불병제!
내가 내가 그 동굴에서 살아 돌아왔어.
어서 오게 불병제. 기다리고 있었네.
혹시 내 사촌의 생김새를 본 적 있어? 마, 못 만난 지 몇 년이 된 것 같은데.
그 친구, 그 친구 머리가 없었어.
뭐, 불쌍하군.
빡빡머리였어.
아,
만들었다 이거. 뼈 콜렉터 만들었다.
오케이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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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야, 뼈 쌓이는 거 봐. 미쳤다. 이거 나중에 보수공사 할 때 쓰자.
<clears throat>
아, 꽉 찼어, 꽉 찼어. 고기나 좀 구워 먹어야 돼.
오케이, 오케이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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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그래서 빨리 아까 아까 전에 어? 동굴 동굴로 도망가기 전에 못다한 말을 빨리 얘기해 주시오. 궁금하오.
좋아. 좋아. 이거는 내 사촌, 사촌에게 들은 얘기요.
그렇소.
사촌이 카타나를 발견했다고.
카타나. 어.
그렇다고. 그리고 그 카타나 공격 속도가 매우 빨라서 그 식인종이 도저히 우리한테 때릴 수 있는 기회를 안 주고 겁나 때릴 수 있다고.
오, 정말 좋은 무기로구만.
자, 그리고 우리가 지금 라이터를 가지고 또는 횃불을 가지고 시야를 밝힐 수 있지 않소.
그렇소, 그렇소.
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있다는 게 후레쉬가 있다고 들었어.
후레쉬. 설마 후레쉬 배터리가 무한인가?
무한이요.
오, 아주 좋은 소식이로구만. 리자드!
네?
나 배고파, 배고파, 배고파. 죽어! 아니 뭐 그냥 냅두자.
그러지 않아.
일단 냅뒀다가 그거는 나중에 생각하고. 벌써 시작했어? 뭐야 이거? 뭐지? 등다지가 하늘에서 날아왔어.
자, 여기 한 번 더 의자에 앉아보겠소.
<clears throat> 음, 왜?
자, 우리가 쓰는 도끼가 이 도끼와 그리고 이 도끼가 있지 않소.
음,
이 지금 이 도도끼가 기존에 갖고 있던 도끼보다 훨씬 좋다고 들었지 하지만 이 도끼보다 훨씬 더 좋은 도끼가 있다고 들었어.
장사꾼이세요? <laughs> 그래서 그게 얼만데요?
아, 자, 이 창을 얘기할 것 같으면 이 차는 무려 사만 구천팔백.
저기요, 잡상인 안 팔거든요? 꺼져주실래요? 아이 그,
자, 이 두개골 같은 경우에는 이 식인종의 두개골인데 이거는
아, 안 사요! 아이고, 이상한 잡상인이 있어 무슨. 움직여라 사고. 난 가만히 있겠다. 풍경 좋구만. 우리 또 동굴을 또 탐험해야 할 때 시간이 온 것 같구나 아무래도. 네, 카타나 얻으러 가려고요 이제. 도끼. 어, 뭐야 저거? 부리부리 봤어?
뭐지? 방금 뭐야? 나무 왜 쓰러져?
오오오 오.
뭐야?
와, 누구야? 와, 뭐야?
와, 어떡해! 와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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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,
와, 씨! 와, 씨! 와, 진짜! 와! 와, 진짜!
뭐야?
뭐야 저거?
어, 어, 씨, 뭐야 저거. 야, 불 붙여, 불 붙여, 불 붙여. 아, 나 철이 없다. 큰일 났다.
아! 와, 이 팔이 몇 개야? 이 쓰레기 같은. 어우, 소름 돋아.
불 붙었다. 지금이야. 공격. 아! 아! 아!
아.
나 피가 없다. 큰일 났다. 에이씨, 쓰레기가 또. 음.
아! 어, 어, 어우, 데미지 겁나 세.
씨, 안 되겠다.
어, <laughs> 반피 달았어, 미친. 가면 다 보기 전에 미친 거 아니야?
나, 나 개피인데? 나 한 대 맞으면 죽어, 지금. 저 새끼가 그 드라군이에요? 야, 저, 전마가 드라군이래. 불이, 불이, 불이!
어! 어, 나 끌려간다. 나 끌려가. 나 먹, <laughs> 나 좀 살려줘.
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
안 돼. 나 끌려간다. 나 끌려간다.
하! 강렬한 어택! 잠깐만 버텨봐. 얼마 남았어?
야, 아, 이제 거의 반.
하! 아씨, 미치겠다.
어.
음!
아, 아, 나 위로 끌려간다. 아, 엄마,
살려야 한다!
엄마,
강렬한 어택! 어메, 씨. 오, 흑드라군 새끼! 아, 이거 복형 공격으로 안 죽는 것 같은데? 아, 부리부리 구해야 되는데 미치겠네. 저기서 조금만 참아, 진짜로!
아, 아,
조금만 참아! 아! 아, 나 죽으면 안 되는데. 아, 씨발.
아, 아, 나 끌려간다.
나, 나 피가 없어. 나 피 일이야, 지금. 진짜로. 한 대만 바로 죽어, 나.
아!
부리부리 내가 구해줄, 부리부리! 안 돼, 불병제! 이 개새끼! 죽여버리겠어! 우리, 우리 불병제를. 어머에. 아, 내가 피가 없어져. 미치겠다, 근데. 아, 어, 어! 불이 빨리 뒤치를 해.
I'm
뒤치, 뒤치, 뒤치.
My name is Pablo.
아니, 그거 없어? 시체, 시체 없어? 시체 파밍해.
스피어!
스피 어디 갔어?
어, 참 꽂았는데.
꽂혔어?
아, <laughs> 오지 마.
와, 미친.
안 되겠다. 이거, 이거밖에 없어.
아니. 뭐, 뭐, 뭐.
살려줘!
폭탄이야? 도망가는데? 오!
야, 이거 지워, 주워, 스피어 주워. 스피어.
내, 내, 내 스피. 오케이, 오케이.
우와, 존나 징그러워, 씨월.
아,
어, 끔찍해.
내가 가다가 지금 애기, 애기 괴, 괴, 괴종을 봐갖고.
그런 애도 있어?
컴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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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, 이쪽.
가, 가보자, 가보자, 가보자. 우리, 우리 일 번 기지로 가보자. 일 번 기지. 첫 번째 만든 기지에.
게임이 어, 우째 점점 더 재밌어진다.
어, 그러게? 어, 좀 흥미진진한데, 솔직히?
<laughs> 어, 그 애기 시체 어디 갔지?
어디, 어디, 어디. 자, 나, 나, 나 지금, 나 진짜 지금 피가 없어, 부린분.
아니 진짜.
내 문제가 있는데, 지금. 피가 지금 일이야, 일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나 따라오면은 피 그 약이랑 다 얻을 수 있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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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근데 아까 진짜 오는데.
어, 잠깐만, 잠깐만. 불병제씨? 어, 잠깐, 누, 누구세요?
My name is Pablo. <laughs>
파블로예요? 파블로 씨군요. 반갑습니다. 생긴 게, 생긴 게 뭐, 아, 근데 생긴 게 뭔가 저랑 똑같이 생기셨는데요?
Yeah, 마이클. 앞에, 앞에, 앞에.
쌍둥이, 아, 이거 뭐, 뭐?
전방에.
아, 괜찮아, 괜찮아. 일로와, 이 새끼야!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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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잡았어.
오케이, 오케이. 아니 아까 애기, 애기가 여기서 뭐가 꼬마표.
어. 아!
오, 깜짝이야.
이거 뭐야, 사슴 왜 이래, 이거? 사슴 미쳤는데? 이거 왜 이래, 이거? 널 빠르게 없애주마. 방금 봤어? 사슴을 빠르게 제거한다. 너무 불쌍했어, 이 친구. 이게 우리가 단서 얻을수록 난이도가 높아진다고 했었거든? 분명히? 드디어 그래가지고 이제 드라곤하고 오고 그러는 건가? 어, 저 뭐야? 아, 나, 나무구나. 아, 어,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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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 여기 넘어가면 이제 강이겠지? 거기? 어? 어, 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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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. 오, 야, 진짜 많아! 오! 야, 약 있다, 약 있다, 약 있다, 약 있다, 약 있다, 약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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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이다.
여 근처. 약이다, 약이다. 여, 여 근처가 우리 집.
어, 어, 누군지 먼저 이렇게 뭐 좋은 양식을 보, 보내주시다니 감사할 따름입니다. 테니스공 필요 없어요. 아! 씨, 거지같은 테니스공. 여기가 어딘데? 아, 비행기 추락 지점이구나. 좋아. 아, 전 진짜 많다. 약도 있는데 여기? 어. 헉, 약. 아, 이게 리스폰이 되는 모양이네. 다행이다. 식량도 많아.
비행기 옆.
소다하고 다 있어. 이거 부링부링이 죽어서 그런가? 한 번만 더 죽어줄래?
What?
<laughs> 아, 농담이야, 농담. 아, 우리 옛날 집으로 돌아왔어. 물, 물도 많이 차 있겠지? 아, 많이 차 있네. 좋아, 좋아, 좋아. 야, 간만에 진짜 집 온다. 집. 역시 집이 최고요, 부링부링. 저장이나 할까요?